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보도 셰퍼의 멘탈의 연금술입니다. 스물여섯 살에 파산하고 서른에 백만장자가 된 세계적인 머니 코치이자 경영 컨설턴트인 저자는 책 제목 그대로 멘탈로 연금술을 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유리 멘탈을 지녔다면 단단하고 유연한 멘탈로 바꿔야 한다고 하는데요. 멘탈 혁명을 통해 우리 주위에서 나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게 하는 방해꾼, 크고 작은 문제들이라고 보여지는 쓰레기들을 황금으로 바꿔야 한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책을 전체적으로 정리하면 과감하게 시작하고 버텨내는 끈기와 인내심이 있어야 하며 두려움을 이겨내야 한다고 합니다. 저자가 말하는 인생의 커다란 장애물은 포기의 유혹, 두려움, 크고 작은 문제들의 연속적 발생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실패를 만드는 원인이기도 하지만 성공으로 가게 하는 황금의 재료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재료들을 황금으로 만들 수 있는 연금술처럼 내 삶의 많은 요소들을 원하는 것을 위해 황금으로 만들 수 있는 조언들을 엮은 책입니다. 성공이란 잠재력을 최대한 펼치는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하며 연금술사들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명확하게 정의 내릴 수 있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을 펼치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적재적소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멘탈 연금술이 꼭 필요하다고 저자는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버티기의 천재인 멘탈 연금술사, 두려움의 용을 쓰러뜨릴 수 있는 멘탈을 가진 사람, 세상의 모든 장애물을 황금으로 만드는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릿속으로 잘 알고 있지만 행동이 잘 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도 듭니다. 버티는 자가 이긴다. 버티면 기회가 찾아온다. 버티는데 성공하는 것, 그것이 성공의 정의이고 진정한 승리다. 등의 책에 나온 이야기처럼 버티는 것에 우리는 집중하고 버티면 자신이 원하는 성공을 거머쥘 수 있다고 합니다. 성공한 많은 사람들 역시 한순간에 성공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듯 그들 대부분은 길고 긴 무명의 시간을 버텨냈다고 하는데요. 저자 역시 오십칠 곳의 출판사에 투고를 했지만 거절당했으며 그 거절을 버텨냈기에 천만 부 이상 저서가 판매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포기할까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버틸까를 생각하라고 하는데요.
또 포기를 했다면 포기를 미화하지 말라고 합니다. 진정으로 포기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반성을 하지만 포기를 변명하고 핑계를 대고 미화시키는 사람은 실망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포기했다면 그를 냉철하게 받아들이고 그 포기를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알아야 합니다. 지불 능력을 가지라고 합니다. 인내심이든 도전정신이든 용기든 노력이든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티비 프로그램인 유퀴즈에서 주지훈 씨가 가족들과 여행을 다니고 싶다고 한 것, 연애를 할 때 마음껏 데이트를 하지 못한다는 것 등을 이야기했는데 연예인들에게는 이름이 알려진다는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고 원하는 성공을 했지만 그에 따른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역시 성공을 위해서라면 게으름을 대가로 주든 하고자 하는 것 중에서 성공을 위한 대가로 무언가를 포기하든 지불을 꼭 해야 합니다. 그 대가가 무엇인지 명확히 하고 윈스턴 처칠의 이야기처럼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역사를 따져볼 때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기적이라고 하며 우리의 내면엔 생존과 번영의 디엔에이가 다른 어떤 종보다 강력하게 각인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체로 기적이며 이를 명심하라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스스로를 더욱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세상에는 부정적인 일들은 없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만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이 문장을 보면서 상황은 감정을 담지 않고 내가 감정을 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강한 멘탈을 가짐으로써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하는 상황이 오더라도 침착하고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의 일을 하고 있으며 자기의 삶을 주도한다고 하는데요. 남이 맡긴 일을 하고 있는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일을 하는지를 물어보고 무조건 자신의 사업을 벌리라는 것이 아니라 회사에 고용되어 일을 하더라도 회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커리어와 발전을 위해서 일을 하라고 합니다. 인내란 원하지 않는 것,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오랫동안 견디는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주위에 부정적인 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원하는 것, 하고 싶은 열망이 올바른 기회를 얻기까지 기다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당연히 인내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들은 또한 알아차림의 달인들이었다고 합니다.
끈기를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있었으나 알아차리지 못해서 기회를 잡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제대로 알아차리는 것 역시 멘탈의 연금술사들의 공통된 모습이라고 합니다. 많은 연습은 능숙함을 보여주고 능숙함은 좋은 결과를 보여주며 긍정적인 결과가 지속적으로 보이면 큰 동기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동기부여가 되면 자신의 일에 추진력을 얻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선순환을 이루기 위해서 훈련, 반복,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 년 후가 아니라 오 분 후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를 생각해야 하며 거창할 필요 없이 자신이 정한 루틴을 매일 실행하면서 우리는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며 선순환을 이뤄내면 된다고 합니다. 두려움은 용과 같다고 합니다. 엄청나 보이지만 실존하지는 않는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두려움의 리스트를 만들어 스스로가 가진 두려움을 직시하고 여유를 가지라고 합니다. 걱정 역시 실존하지 않는 것인데 두려움과 걱정 모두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작성하는 것이 필요하며 자신의 업무를 진행하다가 한 시간 중에 십 분 정도는 걱정되는 일을 생각하는 시간을 보내는 것처럼 할당해서 걱정을 하라고 합니다. 하루 종일 자신의 머릿속에 걱정만 내내 있다면 그 역시 멘탈이 약한 것입니다. 우리는 책임을 질 수 있는 선택, 감당할 수 있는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요. 책임을 중시하는 사람이 되는 것 역시 멘탈의 연금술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젊다는 것이 단순한 특권은 아니며 젊으니까 실패해도 괜찮다는 논리 역시 성공을 위해서는 버려야 하는 생각입니다. 젊음을 책임질 수 있는 젊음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책임을 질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우리는 최대한의 일을 해야 하며 두려움, 좌절, 걱정을 자신감, 용기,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강한 멘탈, 유연한 멘탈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걱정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바로 시행할 수 있는 청소, 독서, 운동, 산책 등을 실행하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 칠 년, 십 년의 계획을 머릿속에 떠올리면 두렵지 않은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십 년 후의 목표를 달성한 사람들도 하루하루 정해진 일을 달성해 나가면서 차근히 성공을 누적시켜 갔다고 하는데요. 멘탈의 연금술사들은 누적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작은 노력과 성공이 오랜 시간 쌓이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매일 첫걸음을 떼는 것이며 오늘 꼭 해야 할 과제 한 가지가 무엇인지 매일 본인에게 질문하며 우리는 그 일을 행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위의 장애물을 황금으로 만들 때는 지혜와 태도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부를 만드는 것은 돈이 아닌 태도라고 합니다. 어떤 문제든 정면 돌파하겠다는 거침없는 태도가 결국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경제적인 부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도 돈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 놓여져 있을 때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멘탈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부자라고 합니다. 피하려고만 하는 도망자의 삶이 부자의 삶의 반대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잘하지 못하는 것을 잘하는 건 역시 중요한데요. 완벽한 사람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결점과 약점 등을 쓰레기로 남기지 말라고 합니다. 싫어하는 일을 싫어하는 채로 방치하지 말고 못하는 것을 못하는 상태로 두지 말라고도 하는데요. 잘하지 못하는 것을 잘하는 노력이 필요하며 모든 장애물을 황금으로 만든 자들은 그 노력을 했다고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완벽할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에 이유 없이 반기를 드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내 앞에 존재하는 많은 어려움들 역시 항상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보고 두려워해서 포기를 하는 것과 그것들을 이겨내기 위해 멘탈을 강하게 만들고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는 것 둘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지는 나한테 달려있다고 합니다. 주위의 장애물들, 주위에서 나를 포기하게 만드는 것들을 직시하고 내 멘탈로 그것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정신을 강화해야 한다, 생각을 잘해야 한다 등의 이야기가 멘탈의 연금술이라는 말로 새롭게 바뀌기만 했을 뿐 우리는 성공을 위해서 정신이 제대로 되어야 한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장애물들을 황금으로 만들라는 저자의 이야기처럼 우리 주위에 있는 것들을 보고 좌절하지 말고 내가 그것을 이용해서 내 목표를 달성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멘탈을 더욱 강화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보도 셰퍼의 멘탈의 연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